나왔습니다. 14만 9천 불이 됐을 때 1200불 정도 찍어요. MSTR은. 그럼 MSTU는요. 79불, 79불, 9불에 79불, 한 7배 정도 상승합니다. 원금 제외하고. 그리고 MSTX도 7배 정도 상승해요. 368불까지. MST3는 18배가 상승합니다. 여러분들 18배가 상승을 해요. 그러면은 782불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20만 불을 계산해 봅시다. 20만 불. 자, 여기다가 20만 불을 적어 볼게요. 자, 그러면 MST3는 거의 뭐 100배. 그죠? 3,783불이 나옵니다. MSTX는 20만 불 갔을 때 1,764불이 나와요. 그리고 MSTU는 374불, MSTR은 3,000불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라고 조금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제가 만든 계산기가 제 계산법에 의하면 보수적이에요. 보수적. 근데 요 ballistic 모델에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셔서 가격을 체크해 보시면은 아, 얼마 정도 되겠구나. 그럼 이거에 따라서 우리는 요 MSTU, MSTX, MST3를 얼추 계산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